여름이시지만 이 더위 가운데 건강하시고 또 강건하시고 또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몇 주 동안, 또 몇 주가 될지 몇 달이 될지 정확하게 이 설교의 스케줄이 계속 어떻게 될지는 제가 아직 확정을 못했지만, 우리 몇 주 동안 성도의 능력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그러니까 우리의 힘은 어디서부터 오는가라고 하는 고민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교회 근처에 참 다양한 것들을 버리죠. 걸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참 교회 근처에 다양한 것들을 버립니다. 뭐 어느 재개발 지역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이 지역뿐만 아니라 어느 재개발 지역을 가더라도 쓰레기들이 참 평소에 어떻게 저런 것들이 있을까 할 정도로 많은 것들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참에 이제 폐기물 처리도 되고 하니까 남몰래 합법적이지 않은 거죠. 또 불법이라고 하니까 또 저도 하나를 이렇게 남몰래 버린 것이 있어서 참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런 것 같아서, 근데 이참에 몰래 버리는 일들이 적잖이 있습니다. 이게 뭐 폐기물이라고 하니까 평소에 그래서 사용하지 않는 거, 아 이거 한번 버려야겠다는 것들이 많이 쌓이죠. 정말 많이 버립니다. 근데 정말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는 것들이 있어요. 가끔 개인적으로 이제 음식물 쓰레기예요. 아니, 음식물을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또 버리시는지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버리는 분을 가끔 말리기도 하고 만나서 이야기도 하지만 제발 부탁드리는 거 음식물 좀 버리지 마시라고 좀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본당에 오는 길에 지독한 냄새가 날 때면 아유 얼마나 이게 지독한 냄새가 나는지 모릅니다. 음식물을 버리는 것 말고 또 사실 그러면 안 되지만 쓰레기를 내다 버리는 것은 평소에 우리가 어떤 마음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걸까요? 버리고 싶기 때문이죠. 물론 이 재개발 지역에 버리는 이 투기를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쓰레기를 버리는 그 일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우리가 때로는 버리고 싶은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왜 버리고 싶은가라고 생각해 보면 우리가 평소에 쓰지 않고 아 이거는 뭐 몇 년 동안 쓰지 않은 거니까 불필요한 거야 라고 하면서 우리는 버리게 됩니다. 근데 버리는 것이 아깝잖아요. 그렇죠? 아무 가치도 못 받고 버리게 된단 말이죠. 근데 왜 이렇게 버릴까요? 당연히 쓸모없기 때문이고 다른 것이 생겼기 때문에 그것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면 없어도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남 주기는 좀 애매하고 꼭 갖고 있자니 짐이 되니까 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버리고 나면 어떤 기분이 날까요? 속 시원합니다. 여태까지 내가 지고 있고 갖고 있었는데 제발 버려라 버려라 하는 것들을 버리고 나면 물론 아까운 마음도 들기는 하지만 딱 정리된 모습을 보면 참 마음이 시원합니다. 우리가 집에서도 종량제 봉투에나 아니면 분리수거를 하게 되면 맨 처음엔 그 분리수거나 이 쓰레기를 담는 것이 불편하고 냄새나고 힘든 거지만 버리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깨끗해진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장 1절인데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본문 말씀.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했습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시냐면 경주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경주를 하고 시합을 하려면 무거운 것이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체조 선수는 몸집이 큽니까? 작습니까? 대부분 체조 선수는 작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체조 선수였던 여홍철 선수 아십니까? 여홍철 선수의 키가 공식적으로 이 프로필에는 164라고 나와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한 160이다, 160 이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 160이 키가 크다 작다라고 하면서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이 선수로서 그렇다는 것이죠. 뭐 농구 선수, 야구 선수 하면 막 체격이 크고 뭐 키도 크고 뭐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데 비하여 체조 선수는 키가 작습니다. 게다가 몸무게, 선수 생활할 때 몸무게는 55kg에서 56kg 정도 됐다고 합니다. 굉장히 마른 체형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의 체질량이나 뭐 체질량은 말할 것도 없이 그의 근육량을 보면 이 몸집과 키에 비해서 월등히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몸무게가 적고 키가 작은 것일까요? 왜냐하면 30m를 넘는 이 거리를 열심히 뛰어와서 이 뜀틀 위에 탁 점프를 뛰어서 몸을 몇 바퀴 구른 다음에 착지를 하려면 키가 크면은 이 도는데 이 원심력이 커져서 불편해지고, 또 몸무게가 무거우면 또 이러면 또 몸무게가 무겁다고 하니까 아유 난 몸무게 무거운데 이게 또 자괴감에 빠지시면 안 돼요. 체조 선수가 그렇다는 거예요. 저도 뭐 지금 뭐 다이어트가 워낙 저에게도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몸무게 얘기만 나오면 예민해지긴 하는데 그런 차원으로 <laughs> 예민해지지 마십시오. 근데 이 선수가 딱 착지를 하려는데 몸이 무거우면 이 앞에 휘청거리기 때문에 착지를 제대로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무게를 줄이고 키도 웬만하면 크지 않는 게 체조 선수의 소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 선수들, 즉 초등학교나 중학생 체조 선수를 만나면 제일 고민이 뭐냐면 키가 자꾸 크는 게 고민이라는 거예요. 키가 너무 크면 이 선수 생활을 못해서 힘들어서 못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홍철 선수의 딸인 딸도 여서정이라고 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도 체조 선수입니다. 근데 이 선수도 아버지를 닮아서 그런지 막 신기술을 자기의 이름을 따서 막 신기술을 발휘하고 막 좋은 성적으로 이 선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여서정이라고 하는 여홍철 딸의 이 여서정이라는 선수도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렇게 장래가 촉망되고 막 대회 나가면 1등하고 막 이런 선수인데도 그가 다른 선수보다 몸집이 크다는 게 가장 큰 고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시합을 하고 경주를 하려면 내가 생각하는 이 기준점보다 뭔가 날렵하고 뭔가 불필요한 것들이 없어져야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스포츠에 워낙 관심이 많은데 이 1990년도에 있었던 그 수영 대회를 보면 어떤 옷이 있었냐면 전신 수영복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수영 대회를 하면 1990년대는 전신 수영복이 있어요. 근데 그 대회, 그 올림픽 대회에 있었던 이 선수, 여름에 있었던 이 전신 수영복을 입었던 선수들이 대부분이 지금도 세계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나 체형을 커버하고 좋은 소재로 이 온몸을 감싸서 너무 특혜를 많이 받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2000년도 이후에 선수, 그 수영 선수의 복장은 이 반쪽만, 그러니까 위에는 이 전신으로 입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 규칙이 하나 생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동과 시합을 하려면 불필요한 이 방해 요소를 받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더불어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보면 우리 지난주에는 휴가 기간이었어요. 지난주에 참 많이 휴가를 가시고 많은 곳을 다녀오셨는데 휴가 기간에 이제 어디를 놀러 가겠다라고 하면 가장 큰 논쟁이 집안에서 벌어집니다. 온 가족이 여행을 간다고 치면, 부부가 여행을 간다고 치면 논쟁이 벌어져요. 어떤 논쟁이 벌어집니까? 이거 가져갈까? 저거 가져갈까라고 하는 논쟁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이게 성향이 남녀를 다 떠나서 성향이 바리바리 다 싸가지고 가는 분이 있어요. 분명히 여행 일정은 1박 2일인데 누가 보면 한 일주일은 넉넉히 살 짐을 가져가는 분이 있어요. 그렇죠? 어떤 분들은 그냥 한량이에요. 그냥 가방 하나만 메고 다니는 분이 있어요. 그냥 거기에 실제로 5박 6일 일정인데도 한 두 개밖에 없는 복장이 그냥 일주일 내내 똑같은 분도 있다는 것이죠. 사람의 성향마다 그렇습니다. 근데 부부가 그런 성향의 극과 극이라면 여행 갈 때마다 싸우게 되는 거지. 그거 뭐하러 가져가냐? 그거 왜 챙기냐? 그거 챙기지 마라 라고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막상 휴가지에 도착하면 이미 짜증난 마음이 <laughs> 서로에게 있어요. 그래서 휴가가 더 이상 휴가가 아닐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이것이 휴가가 아니라 우리 가정에 또 우리 교회의 시합이라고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내 입장이 많고 내 의견이 옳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떤 것을 먼저 해야 될까요?
과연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야 이 시합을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의 삶이 경주라고 본다면 우리에게 불편하게 하고 있는 것들이 제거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마귀는 우리에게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냐면 우리에게 무거운 짐과 삶의 짐들을 쌓아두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귀는 계속해서 쌓고 있습니다. 벽을 쌓고 있고 짐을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염려에 빠지도록 마귀는 온갖 유혹으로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를 짓누르고 있다는 것이죠. 야, 그거 버리지 마. 그거 갖고 있어야 돼. 야, 그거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압박을 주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성도님들의 무거운 삶의 짐들이 하나님 앞에 내려놓기를 축복합니다. 내려놓으면 능력이 됩니다. 버리면 삶이 쾌적해집니다. 어떤 의미에서 내려놓으면 능력이 되는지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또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얼마나 좋은 말씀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우리 주님께서 쉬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순기능 중에 하나는 예배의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염려하고 고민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해결되니까 시원한 마음, 해결된 마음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은혜요 감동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짐이라고 하는 단어, 28절에 나와 있는 이 짐이라고 하는 단어가 29절에서 이렇게 바뀝니다. 우리 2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28절을 보시면 무거운 짐진 자들아라고 짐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29절에서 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그러니까 멍에라는 단어와 짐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 큰 틀에서 똑같은 단어예요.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지고 있는 건 짐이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멍에라는 것이죠. 아니, 분명히 같은 짐인데 예수님은 이것을 구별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멍에는 어떤 멍에냐? 그러니까 내가 짊어지고 있는 짐이 있는데 예수님께 나오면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 나가면 또 다른 나에게 멍에를 주신다는 것이죠. 아니, 내가 지고 있는 짐도 무거운데 왜 또 짐을 주시느냐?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니, 분명히 내가 예수님께 나오면 짐이 가벼워지고 시원케 된다는데 왜 또 우리 주님은 무거운 짐, 이 무거운 멍에를 또 주십니까? 라고 말씀하고 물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30절에 이 멍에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주십니다. 우리 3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세상의 짐은, 내가 지고 있는 짐은 무겁고 힘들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짐은 쉽고 가볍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짊어지고 있는 짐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삶에 짓누르고 있는 모든 삶의 무거운 짐들을 내려놔야, 예수님께 나와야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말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말씀, 시험 당할 때마다 외우는 말씀, 우리 10장 13절 말씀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시험에 있든 능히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아, 내가 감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험밖에 없구나. 내가 감당할 수밖에 있는 가능한 시험만 나에게 있는 거구나 라고 이 말씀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말씀에도 보시면 시험 당할 그즈음에 누구한테 가야 길이 보일까요? 하나님 앞에 나와야 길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내 짐을 내가 아무리 지고 있으면, 내가 아무리 메고 있으면 해결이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시험을 당하고 내가 어려운 환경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품에 나아가야, 하나님 곁에 나아가야, 우리 주님께 나아가야 그 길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나오지 않고 길이 보이지 않다고, 하나님 왜 나에게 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왜 이런 시험을 주십니까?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감당할 시험밖에 없다는데 막상 시험 당할 때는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벌어지면 우리가 주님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주님 곁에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우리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하지 않으면 더 좋겠지만 시험을 당할 때면 우리는 빠르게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면 이미 예비해 주신 그 길, 바로 축복의 길이 우리 가운데 열릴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면 피할 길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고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이 짐을 내려놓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주님께 나아가시는 지혜로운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려놓는 결단에 무엇부터 시작한지 한번 볼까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라. 한 번 더 할까요? 변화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성경적이지, 좀 이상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아니, 우리가 예수 믿으면 다 변화시켜야 되는데 왜 이거 변화시키지 않은 거, 무거운 짐, 또 변화되지 않는 것에 왜 관심을 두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하나님 하실 영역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죄를 이길 수 있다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대한 집단들과, 아니 거대한 자본과 어떤 거대한 권력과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요? 죄송하지만 우리는 호기롭게 할 수 있다고 하지만 우리 영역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영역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안 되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자꾸 힘들어지는 것이죠. 왜 안 될까? 왜 해결이 안 될까? 왜 하나님은 나에게 길을 보여주시지 않을까라고 하는 고민으로 우리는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픈 것도요, 계속해서 아픈 것에 관심을 가지면 이 아픈 것이 점점점 커져요. 아, 이 아픈 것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닌가? 아, 나를 치명적으로 괴롭히는 거 아닌가? 아우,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닌가? 라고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해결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변화되고 해결되지 않는 것에 자꾸 초점을 맞추면 그건 오히려 도리어 인간적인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내가 이기지 못할 것에 관심을 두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이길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라고 손 벌려 환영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전히 제약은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들이 항상 있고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계속 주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요, 수많은 고초와 어려움을 당하셨어요. 근데 그 예수님도 이 모든 것들을 이길 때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기셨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읽었던 히브리서 12장 3절과 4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3절 4절 말씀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자, 참으신 이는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도 갖은 고통을 당하셨어요. 십자가 위에서 수많은 조롱과 핍박을 받으셨어요. 가시면류관을 쓰셨고 창에 찔림을 당하셨어요. 손발은 못으로 박히셨어요. 그리고 침을 뱉어요. 그리고 가지고 있던 옷조차도 그 군인들이 다 나눠 가져버렸었습니다. 그 거역한 일을 우리 주님도 참으셨다는 것이죠. 우리 4절 말씀입니다. 그 밑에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님도 그렇게 싸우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십자가의 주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면 우리의 무거운 짐이 다 내려놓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 우리 3절 4절 전에 이 2절의 말씀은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2장 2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부끄러운 일이 있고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온전하게 하시는 일은 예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나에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에게 불편한 것이 있습니까? 염려가 있습니까? 그럴수록 내려놓고 삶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자는 것이죠. 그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주십니까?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일은 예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아무리 끼워 맞춰도 아무리 해결해도 안 돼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빠르게 빨리, 아, 이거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구나, 아, 이건 하나님께서밖에 할 수 없구나 라고 두 손 들고 내려놓으면 오히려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신앙과 우리 삶에 또 우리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되는 아주 중요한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것이 맞아요. 얼마나 무겁습니까? 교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무언가 짐을 더 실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무언가 내가 더 채우려면 어떻게 될까요? 버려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물건을 가지려면 옛 것을 버려야 돼요. 우리가 보통 젊은 사람들이 갖고 싶은 뭐 전자제품이 있어요. 근데 그 전자제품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요? 옛 것을 버려야 되죠. 똑같은 것을 둘 수는 없습니다. 어떤 것은 버려야 되는 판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니면 누구에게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받으려면 우리가 삶에 눌려있던 모든 짐들을 내려놔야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싣고 있는 것을 내려놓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온전하게 하실 누구를 바라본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둘 수도 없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 말도 안 되는 무거운 것들이 있어요. 아니, 들 수도 없는 걸 아무리 고민해봤자 해결이 안 돼요. 뭐 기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중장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뭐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돼요. 아무리 낑낑 대봐 돼도 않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빨리 예수 앞에 내려놔야 우리 주님께서 그 무거운 짐을 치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제가 몇 달 전에 믿음은 내려놓는 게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또한 능력은 내려놓는 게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잘 하나님 앞에 내려놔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려놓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요즘같이 편리한 것이 많은 시대에 새로운 것을 사용한다는 것은 큰 힘이 됩니다. 저도 뭐 나름 얼리 어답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리 어답터라는 건 최신의 것을 빨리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말해요. 물론 뭐 제가 뭐 그렇게 뭐 물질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새로운 것들을 빨리 취득하기는 어렵지만 틈틈이 저도 막 최신의 것을 활용해서 합니다. 그래서 유치동부 예배를 들으시면 옛날같처럼 이게 TV 영상을 보려면 뭔가 케이블을 연결하고 하잖아요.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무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별로 안 신기하신가 봐요. 저는 무선으로 영상을 쏴서 보여줘요.
한번 나중에 구경해 보세요. 어떤 건지. <laughs> 이게 설명이 쉽지 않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얼리 어답터, 뭐 새로운 것을 해보는 첨단의 것을 좋아해요. 젊은 세대들은 더더욱 좋아합니다. 새로운 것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전 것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두려움을 버려야 돼요. 우리 어른들이 왜 최신의 것을 못 쓰냐면 이게 두렵거든요. 내가 새로운 것 쓰면 이게 딱 보면 바보가 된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그래요. 저도 너무 최첨단 이 물건들이 있으면 못 쓰니까. 그래서 설명을 찾아봐야 되잖아요. 아니, 이 좋은 돈을 들여서 좋은 물건을 갖고 있어도 못 쓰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요. 못 써요. 그러나 이 얼리 어답터, 아니 뭐 최신의 전자제품 이런 사용하는 것보다도 비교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내가 포기합니다. 버립니다. 하나님 나를 채워주십시오라고 할 때 우리가 전자제품을 소유하는 그것보다도 더 큰 소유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해묵은 나의 짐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해묵은 나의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던 모든 것들이 그러면 해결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의 능력입니다. 우리에게 능력은 바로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길을 주셔서 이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인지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인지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고민과 염려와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오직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62편에 모든 상황을 한번 정리해 봤어요. 내가 이것도 해보고, 다윗은 얼마나 능력이 있습니까? 그렇죠? 얼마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울왕 앞에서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도 그 설교를 드렸지만, 아니 곰과 사자를 턱을 잡고 때려서 잡았다라는 거예요. 그런 능력이 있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근데 그의 삶을 한번 정리해 봤어요. 내가 이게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 것인가, 나에게 이런 과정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봤더니 결론이 한 가지 났어요. 우리 시편 62편 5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물은 나의 소망이 어디서부터요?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소망은 하나님께 나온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낑낑대도 해결되지 않는 그 어두움이 하나님을 바라보면 소망이 그로부터 나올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꿈꾸는 교회의 소망은 어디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빨리 두 손 들어 봅시다. 그러니 빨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 봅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모든 잠잠하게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리해 줄 줄 믿습니다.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잠잠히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하나님만 바라보자. 할렐루야. 성도님 약속하셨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아까 찬양했던 우리 오직 주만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